솔직히 말씀드리면 입지 전략에 대해서 뭔가 전략이 있어서 그렇게 선택한 거는 아니고요. 어, 제 스타일대로 얘기하면 그냥 가능한 자리에서 한 거였어요. 그러니까 왜냐면 저도 만약에 제가 뭐 자본금이라든지 아니면 제가 어떤 부지가 있다든지 하면은 당연히 원하는 자리는 상권 좋은 자리, 뭐 몫이 좋은 자리를 했겠는데 뭐 그런 상황은 제가 선택할 수 있는 상황들은 아니었고요. 그러다 보니까 음, 오히려 약간 나쁜 상황이어도 좀 긍정적으로 풀어나가서 했었던 것 같아요. 네.
요식업의 꽃은 물장사. 물장사의 양대 산맥은 커피와 술이죠.
어, 아니요. 그냥 뭔가 전략적으로 했었던 건 아니고 그냥 분위기 좋으면 커피, 맥주 둘 다 마시고 싶지 않나? 그냥 외국에서는 다 그냥 캐주얼하게 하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커피는 당연히 팔았었던 거고요. 그리고 원래 저는 이제 더티 트렁크를 어, <laughs> 그냥 이렇게 일반적인 카페로 만든 건 아니었어요. 원래 정식적인 명칭은 펍 카페테리아죠. 또 음식도 하고 브런치도 하고 뭐 술 메뉴도 하고 커피도 하고 베리에이션 음료도 하고 빵도 하고 디저트도 하고 뭐 케이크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정확한 명칭은 펍 카페테리아고, 그래서 뭐 더티트렁크 초반에 오픈했을 때 에스트렐라 맥주 파티도 했었고 하이네켄이랑 같이 맥주 파티도 했었고, 그래서 좀 펍에 되게 힘을 많이 준 거였고 좀 그런 문화들을 좀 만들고 싶었어요. 좀, 좀 더 자유분방하고 그냥 자기 표출할 수 있고 먹고 싶은 거 먹을 수 있고 그렇게 해서 이제 맥주도 팔고 커피도 팔고 이제 그렇게 된 거죠. 술도 많이 팔리다 보니까 이번에 저희 회사 그 털복숭이 본부장님 딱 브랜딩 해가지고 되게 생긴 게 좋게 얘기하면 남성적인데 좀 약간 웃기게 하면 더티하거든요, 생긴 게.